연예인 박명수는 대표적인 이인자 마케팅 성공 사례로 꼽힌다. 그는 엠비씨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무한도전에서 유재석을 일인자로 자신을 이인자로 내세우는 이인자 마케팅을 자행했다. 덕분에 특색 있는 멤버들이 가득한 무한도전에서 이인자로 남아있을 수 있었다. 하지만 최근 박명수가 부동산 투자에서는 일 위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박명수는 결혼 이후 부동산 투자로 수십억 원의 시세 차익을 얻은 것으로 알려졌다. 그동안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면서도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지만 톱스타 부럽지 않은 부동산계의 거물로 활동하는 중이다. 그러나 실제로 부동산 투자 수익을 거둔 것은 박명수의 부인 한수민으로 나타났다. 한수민은 피부과 의사이자 뛰어난 예능감으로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했다. 투자만 했다 하면 수억 원의 차익을 얻는다는 한수민. 그의 부동산 투자 방법이 무엇일지 조금 더 알아보자. 박명수와 한수민은 이천팔 년 사월 팔 일 혼례를 올렸다. 이후 이천십일 년 시월 박명수, 한수민 부부는 대지면적 백칠십칠 제곱미터, 연면적 사백육십구 제곱미터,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규모, 서울특별시 성북구 동선동 일가 구십이 다시 일 빌딩을 이십구억 원에 매입했다. 해당 빌딩은 천구백팔십칠 년 팔월 십일일 준공되어 건물의 감가상각률이 높았다. 매입은 한수민 개인 명의로 진행되었다. 부동산 채권 최고금은 십삼억 이천만 원으로 설정되어 있다. 관예상실 대출금은 십일억 원으로 추정된다. 이후 한수민은 빌딩 리모델링을 진행하였으며 스타벅스를 임차하는 데 성공했다. 스타벅스는 해당 빌딩이 성신여대 입구역 먹자골목과 인접해 입점한 것으로 분석된다. 스타벅스가 오 년 장기 계약을 맺고 전층 입점하면서 빌딩의 임대 수익과 가치 또한 상승했다. 기존 보증금 이억 원 월세 구백칠십만 원이었던 임대료는 보증금 삼억 오천만 원, 월세 천육백오십만 원으로 상승했다. 한수민은 해당 빌딩을 매입 삼 년 후 사십육억 육천만 원에 매각했다. 업계는 리모델링 등 각종 비용을 포함해도 한수민이 십억 원 이상의 차익을 보았을 것이라 보았다. 임대 수익은 약 오억 원으로 추정된다. 이천십사 년 시월 한수민은 서울특별시 서초구 방배동 팔백십이 다시 이에 대지면적 칠백삼십사 점 사 제곱미터, 연면적 이백팔십삼 제곱미터의 건물을 매입했다. 토지 매입가는 팔십팔억 원, 건물은 감가상각이 진행되어 일억 원에 불과했다. 해당 부동산에 잡힌 채권 최고액은 칠십이억 원으로 실대출액은 육십억 원가량으로 추정된다. 기존 토지와 건물은 기사식당과 주차장으로 사용되고 있었다.
이천십오 년 한수민은 기존 건물을 철거하고 연면적 팔백구십 점 팔팔 제곱미터, 약 이백육십구 점 사구 평, 지상 오 층 건물을 신축했다. 신축 비용은 약 이십일억 원으로 추정된다. 신축 공사 당시 부동산 관계자들은 칠 층까지 지을 수 있는 부지라고 보았다. 그러나 빌딩 전문 중개업체 원빌딩은 이런 경우에는 이미 임차업체가 선정돼 그에 맞게 신축이 진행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분석했다. 신축 이후 빌딩 일 층에는 스타벅스가 입점했다. 한수민은 처음 빌딩을 매입하기 일 년 전부터 빌딩의 위치와 상권을 분석하고 스타벅스의 입주 여부를 미리 심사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빌딩 이름은 그의 이름을 따 에스엠 빌딩으로 이름 붙여졌다. 현재 스타벅스, 약국, 어학원, 병원이 임차인이 입주해 있다. 이 같은 우량 임차인에 힘입어 시세는 백오십오억 원으로 상승했다. 스타벅스 재테크는 건물주가 건물의 가치를 높이는 데 주로 활용되었다. 스타벅스는 일반 업체보다 평당 인테리어 비용을 백만 원 이상 더 투자한다. 오 년 이상 장기 임대하며 직영점이라 임대료 걱정이 없다. 브랜드 가치가 높아 집객 효과가 크고 입점했다는 것만으로도 건물의 가치를 높이는 효과가 있었다. 소비력이 높은 고객도 스타벅스가 건물주들 사이에서 인기를 끈 이유다. 그러나 최근 스타벅스 재테크에 대한 회의적인 시선이 나오고 있다. 임대료, 수수료율 하락 및 계약 해지 등으로 건물주의 비용이 커지고 있기 때문이다. 더군다나 스타벅스 지점이 급속도로 증가하면서 브랜드 파워와 집객 효과 또한 이전만 못하게 되었다. 한수민과 같은 스타벅스를 활용한 재테크를 지금 적용하기는 어렵다. 지금까지 박명수 아내 한수민이 재테크에 대하여 알아보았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린다.